안녕하세요. 테일러 필라테스 앤 피티 다산점 팀장 허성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은 햄스트링이 다쳤을 때 초기에 할 수 있는 재활 운동입니다. 보통 햄스트링 같은 경우는 언제 다치냐면 햄스트링이 순간적으로 늘어나는 힘을 갑자기 받았을 때 햄스트링이 버티지 못하고 햄스트링 부상이 발생합니다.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전력 질주를 갑자기 한다거나 조기 축구 같은 데를 나가서 상대방을 갑자기 쫓아가거나 아니면 슈팅을 갑자기 세게 찬다거나 그런 경우에 햄스트링 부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주 전에 제가 속해 있는 조기 축구에서 축구를 하다가 일 쿼터 때 몸이 덜 풀린 상태로 상대편 공격수를 쫓아가다가 제가 다리를 갑자기 뻗었는데 왼쪽 햄스트링이 살짝 부상이 왔습니다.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걷는 게 조금 불편했고요. 그리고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쪽으로 의자에 앉으면은 마찬가지로 또 약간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걷거나 이제 앉아있을 때 불편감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스스로에게 햄스트링 운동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햄스트링 재활 운동의 일 단계는 햄스트링의 길이가 변하지 않으면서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운동으로는 여러분들도 잘 아는, 가장 잘 아는 브릿지 운동이 있겠습니다. 브릿지 운동도 발 각도에 따라서 엉덩이냐 햄스트링이냐 이렇게 나눠지기도 하고, 한 발을 들어서 진행을 하냐 한 발을 좀 앞으로 빼서 하냐에 따라서 또 이제 난이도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일단은 저는 왼쪽 햄스트링을 부상을 입었는데 왼쪽 다리 위주로 운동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보고 누워주시고, 자, 다리를 멀게 할수록 햄스트링에 힘이 많이 들어오고 뒤꿈치가 몸통에 가까울수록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엉덩이 위주의 브릿지를 이렇게 열 번 해줍니다. 그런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다리를 조금 뻗어서 햄스트링에 조금 더 부하를 준 상태에서 진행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열 번 진행해줘요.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부상을 당한 햄스트링 쪽에서 약간 힘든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만약 쉬우시다면 오른발을 살짝 반발 이렇게 앞으로 빼줍니다. 그러면은 왼쪽으로 상대적으로 지지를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왼쪽 햄스트링에 더 많은 부하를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해보겠습니다.
아까보다도 훨씬 더 힘이 많이 들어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쪽 다리를 아예 들어줍니다. 그러면 이쪽으로만 버텨야 되는데 이쪽 하나 힘으로만 이렇게 아까보다 엄청 더 많은 부하가 햄스트링에 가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덟, 아홉. 자, 이렇게 초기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을 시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뒤꿈치를 몸에 가까이 붙여 엉덩이 위주의 브릿지를 해주시고, 두 번째로는 뒤꿈치를 몸통에서 조금 떨어뜨려서 햄스트링 위주의 브릿지를 해주시고, 이것도 쉬우시다면 이 부상당하지 않는 발을 살짝 앞으로 빼서 진행하는 브릿지, 일 점 오 발 브릿지를 진행해 주시고, 그 다음 이것도 괜찮으시면 아예 부상당하지 않은 쪽 다리를 아예 들어버려서 부상당한 쪽 발로만 진행하는 브릿지를 해주시면은 아주 초기 햄스트링 재활에 효과적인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궁금하신 점은 테일러 필라테스 앤 피티 다산점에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